묻지 말고 묻으세요.
안녕. 아니, <laughs> 네.
왜? 왜?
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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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묻지 말고 묻으세요.
늘, 하. 오늘은 친구와 같이 브롤스타즈를 하는데 친구가 밥이라 너무 쉽겠군요. <clears throat> 음, 제가 브롤로 요정하는 게 빠를까요? 여러분이 구독하는 게 빠를까요? 아, 이러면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아, 일단 어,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개짱충이잖아, 미친놈아. 누가 봐도 이건 제
좀 크게 말해. 크게 말해.
어?
크게 말해.
야, 이거 누가 봐도 이번에 이용 소리가 달릴 거구먼.
많아 이런 거. 여기.
이거 저희가 가보죠. 어, 얼마 만에 타는 거냐?
그래 이게. 야, 야, 뭐하냐?
어?
너 뭐하냐?
나 버지잖아.
아니 왜 오 대 일이냐고.
이거 원래 맨날 나 쟤하고 오 대 일하는데 저번에?
아, 그래?
어. 처음에는 이렇게 다굴이야 원래. 처음에 원래 이렇게 다굴빵이야. 대충 마시는 거야?
아, 궁 썼나 방금? Hello everyone.
처음에 다굴빵이고 이제 커질 때부터 너는 우리는 이제 뒤집을 뿐이야.
Hello everyone.
Nice meet you.
Hello teacher.
Nice.
오케이.
뭐야?
궁으로 두 명 연속으로 죽였고 세 명 죽였고.
나 무서운 놈이었잖아 얘.
버즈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얘가 먼저 왔구나. 안타깝게도 전사하셨네요. 아니다. 음악 들려주고 가자. 죽었구나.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어, 지금 제로투 하면서 피하고 있죠?
어, 잠깐만. 일어나 임마.
아, 안 돼!
이거 어디야 버즈한테 넘기는. 자, 이제 내가 일이야.
알았어. 어,
내가 다 개사기 캐나.
어, 어, 좋, 어, 이거 좋겠다. 이거 진짜 좋겠는데? 옮긴 거 맞지?
가르디움 리비오스. 아, 잠깐만, 이거 전력 공격이겠다.
아, 벌써 그런 거 할 거 없어.
이스펙토 팩트.
어? 뭐요? 뭐라고요? 네 엄마 뭐요? 어, 방금 논란될 뻔했어. 어?
어차피 논란 돼도 내 할 바 아니야.
아, 네가 말한 건데 네 알바가 아니다.
응. 야야야, 아프잖아.
와, 인성.
한 대도 못 패고 죽는 거 보소.
<laughs> 차라리 그럴 거면.
내가 먼저 죽으면 안 돼. 니네, 니네가 가라. 아니, 왜 나한테 오는데? 어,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나는 안 돼. 난 안 된다고. 빨.
자, 다음 에스피.
빨.
컷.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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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친.
죽었죠? 이번엔 내가 술래야.
술래라니.
아니, 내가 술래래. 내가 그거야. 어쩌고저쩌고 술라 술라.
슬롯이라고요?
아니, 그건 네 얼굴이고. 아, 네 뇌구나.
이거는 똥내가 나요. 성 입내, 입내, 입에서.
아, 그거 네 입냄새고요.
진짜 똥구렁내가 심하게 나거든요.
<coughs> 얘가 지금 인, 지 인중 냄새 맡고서 저한테 뭐라 해요?
상근아, 아예 막내야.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톡 좀 끄자.
어쩌라고?
나 모르고 네 실명 말할 뻔했다, 야. 성 안 붙였으면 된 거지?
어? 이미 성까지 말한 걸로 아는데.
일 못했어. 야, 뭐야, 야, 다람쥐 씨도 없냐?
얘, 응.
나 있어.
그럼 넌 보석왕, 보석왕 다이너마이트도 없냐?
너는?
난 있어.
야, 절대군주 대릴이 있냐?
아니?
절대군주 리코. 그것도 없냐?
절대군주 대리를 뭔데?
절대군주 리코.
그걸 어떻게 얻어?
내가 얻었는데? 내가 상자에서 주던데?
그거 왜 얻어? 그거 왜 얻어?
몰라, 그냥 주던데? 얻기 싫어서 주던데?
지금 저거 기절이거든요. 저거 한 대 맞으면 컷이거든요, 다들?
아, 잠깐만, 아프잖아. 존나 아프잖아.
<laughs> 일라 빠르게.
뭐야, 얘. 저런 데에다가 공을 쓸 수는 없지. 이것은 왜 이렇게 세?
쟤 왜 이렇게 약해?
오케이. 잘 가.
안 돼. 안 돼, 이게 왜 죽어?
그니까 무빙을 쳐야지, 새끼야.
뭐?
무빙을 쳐야지, 새끼야. 야, 오케이.
뭐라고?
이번엔 네가 다이노 해봐. 내가 제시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너 이상한 거 하지 마라.
알았어. 아깝다.
이거 백 퍼센트 이상한 거다.
야, 봐봐. 봐봐. 나 하이퍼차지까지 있다고.
저러고 새끼야.
뭐라고?
쩌라고요.
뭐라고, 이 존만아?
슈티비오.
뭐라고, 이 존만아?
씨발. 그냥 존버하라고 하고 싶은 거잖아. 아까랑 팀원이 다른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어, 됐어.
내 정, 내 위치 알려주지 마, 제발 좀.
이미 알려주고 있는데 애들이 널 쫓아다니면서?
아니, 왜 나 쫓아와?
오케이, 꽁꽁. 리코,
와, 리코, 와.
아, 얘 죽어도 영문이 없더라.
와, 하이퍼차지까지 채웠어, 와.
지켰어?
주방.
잠시만, 죽일 수 있는 방법 알라랬어. 하하하.
네가 먼저 뒤지면 돼. 알겠어, 막내야?
아니, 왜 죽어, 이게. 아니, 한 방에 죽는 거 실화냐고.
알아. 응, 하나 더 소환하면 그만이야.
와, 이게 되네? 그래도 사사다.
야, 일로 와. 너 일로 와. 공격!
하지만 못했죠?
근데 저 빨피인데?
아, 이게 졌어.
밥이네?
이 멍청이들.
생각보다 족밥이네, 얘네?
이 멍청이들. 먼저 죽어. 가서 죽어. 아니, 나 쟤한테 한 방에 죽는단 말이야, 지금. 아니, 왜 나한테 오냐고.
어, 얘네가, 음, 허이,
아니, 왜 열로 오냐고. 이 멍.
석, 셋, 석, 오!
얘들아, 미안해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죽어버렸죠?
오!
안 돼. 날려버렸어.
이게 존나 좋아.
<laughs>
야, 핵쓰기 임마.
왜, 왜, 왜?
왜 이렇게 가까이 맞추냐? 와, 저기 에어컨 가졌었다, 아까.
뭔 소리야. 나 가지 안 써.
야, 딸피인데, 저거? 괜찮아. 하나도 안 맞춰도 힘들다. 맞아! 오, 오.
오케이! 넌 뒤졌다. 야, 야, 처리해, 처리.
오케이.
빨리 처리해! 빨리 처리하라고! 빨리.
어, 일단.
와, 딸 피웠는데, 와, 죽일 수 있었는데, 와, 에이아이 능지 수준.
네.
와, 에이아이 지능, 와!
방금 에이아이 지능 수준이라고 한 놈 어디 갔나요?
너.
친구예요.
어, 어, 재밌다. 어우, 야, 재밌다.
난 막내는 제대로 미치겠네요.
어, 재밌는 거 생각났다. <laughs>
사실 막내는 사이코패스가 원래 있어.
오호, 나. 어허.
사실 막내는 사이코패스 존재하고 사이코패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얘 그냥 원래 성격이 그런 거예요.
원래 성격이 사이코패스면 사이코패스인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어, 작아 보인 거 맞아. 이게가 말하는 거예요.
아니, 너, 나 너무 <laughs> 작아. 아니, 야. 야, 니 키보다 작은데?
원래 니나, 원래 니나니는 원래 작아.
뭐라고?
원래 나니는 원래 작아.
아, 니 거 작다고?
딜은 존나 세지만.
Hello. 아이. 아, 공 쏘지 말걸.
지만 세지, 지만 세지 개구리의 나빠진 놈이거든, 얘는 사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
말이 다르지. 이 자식, 왕, 왕. 어, 야, 지금, 지금, 지금.
Hello.
우와.
<laughs>
아씨, 야, 얘들아, 그쪽 해야지, 뭐하니? 어, 궁 쓰기 전에 패고 써야지. 도대체 얘네 왜 이렇게 바보야, 애들이 다.
너 닮아서 바보네.
그냥 궁 써, 그냥 궁 써. 어차피 잘 못 잡아. 어?
오, 다행이다. 어, 죽을 뻔했어.
그냥 아까부터 방금 데이터 아까?
Hello. 안 돼!
What's your name?
내 하이퍼전이랑 공 둘 다 눌렸어.
포크를 똥땅. 근데 진짜 저거 또 백 퍼센트 채울 것 같은데 많이? 다시 또 금방 채우거든 뒤로 또. 아 잠깐만 방송인데? 살짝 방송이야?
<laughs> 안 돼! 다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래도 십 킬 했다.
야, 니 리콜 한번 해봐.
오케이. 리코, 니가 그거 한다고?
나니.
아, 나니 한다고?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솔직히 가재선 당연히 반송 아니야?
어, 그렇긴 하지.
그리고 스타파워도 강력 단련된 강철로 이거 특수공격 할 때 팔십 퍼센트 피해 적게 받는 거 아니야? 당연히?
어, 당연히 그렇지.
당연한 걸 왜 그래?
당연하지. 셸리 하는 거 당연하지.
음. 아니 그 와중에 현실까지 하셨어요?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요즘에 그거, 그거 블링 주고 살 수 있는데.
얼마?
몰라? 오천일걸?
어?
아닌가? 오천 블링 아닌가?
리발로 리발로.
봐봐, 와, 이거를. 허! 아니, 뭐야. 벽에 막혔어. 아니, 왜 네가 막 타냐고.
앙!
잠시만요, 우리 너무 불길해. 애들 전부 다 죽일 것 같아, 지금. 애들아, 그래, 잘한다. 소색해, 소색해. 어우, 어이구. 우리 애쉬님, 어이구. 어이구.
뭐냐 지금?
허, 허, 허.
야 상상? 아예 막내야?
죽을 것 같아요. 아, 이미 다 말해놓고서 뭐.
그냥 너 이참에 실명 공개할래?
아니, 똥 싸놓고서 이제야 똥 치우네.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왜 튀냐. 와, 인성, 와. 와, 에이아이 능지 수준, 와.
포코 어디 갔어? 어, 포코 어디 갔냐? 뭐냐?
에이아이 능지, 능지 수준.
이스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
나이스.
안 죽었다.
생각하네?
그래, 정면 돌파.
어?
정면 돌파해. 오케이. 신. 이, 오케이.
변속을 해도 왜 데미지를 받는데? 변속하면 원래 무적 아니야, 막내야? 아, 막내야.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난 쓰, 제대로 써보지도 못했는데, 니네 때문에. 야, 재밌는 생각이다. 내가 혼자지, 지금. 내가 혼자잖아. 빨리 바꿔. 그래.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딜을 겁나 많이 넣는 사람이 한 명 있거든?
<laughs> 와, 완전 재밌겠다, 이거.
아, 참고로 에드거 해도 된다.
오케이. 너 에드거 할 생각인가 보지?
아니다, 에드거 할 생각은 대놓고 없는데?
아, 에드거 하네. 무조건, 무조건 에드거 하네.
다돌이 깔 생각인데?
아니, 내가 타난가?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와, 인성보소?
왜 인성?
아니, 왜 욕하고 난리야?
인생.
허, 허, 허! 한 명, 아, 못 죽였네.
한 놈도 못 잡았는데요?
아.
이제 막내씨? 망모씨에게 아주 망모씨가 어디에 망모, 어딘가에 있는 망모씨가 동료를 무차별 폭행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너 가짜 뉴스입니다. 속지 마세요. 오!
나이스. 잠시만, 얘 뭐야? 얘 뭐야?
페니가 더 세네요.
오, 다행이다. 안 죽었어요.
에이아이 닌지 수준. 에이아이 닌지 수준.
얘 분명 숨어있지 않을 거거든요?
에이아이 닌지 수준.
어딨냐?
아니, 야, 숨어 있어.
숨어있다고?
어.
풀숲에 있진 않을 거 아니야.
풀숲인데?
풀숲이라고?
어, 풀숲 근처.
아니잖아.
풀숲 근처잖아. 야, 풀숲
나이스.
근처에 근처에 하나도 안 붙었네.
와, 밥이다, 밥.
그냥 달려들 때 냅다 하지 말걸.
와, 밥이다.
아, 혼자 겁나 아픈데. 아니, 저거 혼자 안 되고 겁나 아픈데.
하! 하! 안 돼! 안 돼, 죽었다. 그래도, 좋았다.
너 개인 있어?
좋았다. 어, 너 게이라고?
개인 있냐고. 개인 있냐고.
어, 있어.
한번 뜨실?
오케이. 너 게이 말고 다른 거 하기만 해도 나 게인 된다.
나 팽할 건데?
오케이.
호! 허!
팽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봐.
잠깐만, 이 냄새는! 우리 아빠가 담배 피고 들어, 아, 우리 아빠가 담배 피고 집 들어올 때 나는 찌든 때 냄새인데?
특징이 멜러 그 신작들이 응.
야, 그거 알아, 막내야? 나 코델하고 루하고 팽 합포차 있다?
고 고 고 고 고 고. 어, 뭐라고?
루하고 팽 코델 합포차 있다?
나는 코델이랑 다느, 다이노랑 그 버, 버즈랑 그 뭐지?
그거
크, 크, 크로우 있는데 하이퍼차지? 밥이죠? 밥이죠?
어?
밥이죠?
뭐가 마비야?
아니, 밥이라고. 와.
그건 쓰지 말걸.
<clears throat>
뭉쳐있으면 존나 세네. 하지만 이게 아니야. 그래 다 있어. 대박.
대박? 꽁치 쌈치?
어, 뭐야 얘?
아니, 이게 왜 죽냐고. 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어, 차 에이아이 인지 수준.
톡톡. 에이아이 안 죽었잖아. 여기서 너 죽으면 진짜 망신이다. 인간 망신이야.
근데 얘 어디 있어?
지금 포코랑 같은 위치에 있어.
아, 얘 계속 둔다? 잠깐만.
와, 이거 지나? 설마 팽 이거 설마 브로한테 지는 거 아니겠지? 우와.
이게 친구야.
솔직히 근접전은 선 넘었지. 네가 훨씬 더 센데. 와, 양심 보소. 와.
아니, 아니.
어우, 미안해.
데리고 막내 데려와!
미안해, 미안해. 그걸 왜 죽이고 난리야.
야, 저거 뭐 저거 몰랐는데.
뭐 어쩌라고. 와 봐, 와 봐. 와 봐, 와 봐. 나도, 나도 뭐 있어. 와 봐, 와 봐.
너 가젯 있지?
어, 그래서 어쩌라고.
가젯 그거 아니야, 너 길망.
응.
이거 뚫리 있냐, 얘야?
맞아.
근데?
아니?
아, 좀 있는데?
아니, 이게 왜 틀려.
<laughs> 뭐하냐? 뭐야, 얘? 또 보나마나 저기 있겠지.
<laughs> 어떻게 알아? 와, 어이없네. 오, 이걸 이겨? 와, 와, 너, 와. 아주 그냥, 와, 브로같이, 와, 에이아이 브로같이, 와, 그냥 져버리네, 와.
저기, 막내야.
그걸 어쩌라고.
채널 주고 인생 논란 당할래?
어우, 깜짝이야. 뭐하니?
이거 생드랍이잖아.
아주 재밌는 생각이 났어요.
얘는 슬슬 싹해.
어, 얘 로사 했다.
어?
얘 로사 했어.
로스타.
로사 근데 못 어쩌라고. 밀쳐내면 돼. 밀쳐내고 동시에 풍성 더블 버블을 쏘면 돼.
나 빨리 가야 돼.
어?
나 빨리 가야 돼.
왜?
아, 아무도 안 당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라고. 일로 오랬잖아.
어, 구라 잡아줘.
어. 뭐라고? 뭐, 부, 부 뭐야?
구라 잡아. <laughs> 그래. 구라 잡아줘.
응? 응? 응?
오, 전체 상황이 살짝 나오네.
응?
아, 얘들아, 뭉쳐있지 좀 말라고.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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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 뭐야, 이거? 나 뭐야? 다른 멤버 뭐야?
와,
아, 그냥.
뭔가 같은데 달라.
<laughs> 야, 진짜 같은데 다르다. 야, 구록이랑 똑같은 위치에 있어.
전에 부-, 아, 여기 아니잖아.
시간 멀었다.
이 판하고 끝 하겠습니다.
네. 오, 오, 아.
나이스. 이, 이번 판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 진짜.
이번 판에서 지면 하나도 안 이상했어. 오케이, 일단 밀쳐놓고. 오예.
이거 무조건 이긴다 했지? 나이스. 이제 오늘은 여-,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씨발! 아, 잠깐만, 너 근데 왜 가?
아, 구독, 좋아요 꾹꾹.